아니에요. 오늘 겨울이야, 가을이야? 헷갈릴 정도로 너무 싸늘하고 추웠던 하루를 보냈어요. 오늘 약속이 있어서 잠깐 나갔다 왔는데 얇은 패딩 입어도 될 정도의 그런 쌀쌀한 날씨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셨어요? 오늘은 제가 네이버 카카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고 싶어요. 저는 2020년 9월 달에 유튜브 채널에 한번 출연한 경험이 있거든요. 거기서 게스트로 출연을 해서 마지막 질문에 앞으로 계획이 뭐냐고 묻는 질문에 저는 앞으로 삼성, 그때가 제가 삼성전자 2000주 조금 넘은 상태였나 그 정도였어요. 2000주 조금 넘은 상태였는데 재작년에요. 그래서 전 앞으로 계획이 삼성전자 우선주를 3000주 이상 모으는 거와 네이버 카카오를 계속 같이 모아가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약간 제 말에 제가 약속을 지키는 편이잖아요. 그렇게 말하고 또 정말 삼성전자 우선주를 모으고 또 수량을 채우면서 네이버 카카오가 삼성전자와 거의 반대 성향을 갖고 있잖아요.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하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오르는 날에는 네이버 카카오는 또 떨어지고, 네이버 카카오가 많이 오른 날에는 삼성전자가 또 떨어지고, 이렇게 약간 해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성향이더라고요. 그래서 주식 투자 또 공부를 하다 보니까 포트폴리오의 중요성을 자꾸 얘기하고 한 가지에 몰빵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러면 나도 삼성전자만 모으는 게 아니라 네이버 카카오가 반대 성향이니까 그것도 한번 같이 포트폴리오를 한번 꾸려보자. 그리고 거기에 이제 증권주가 안전하기도 하고 내가 키움증권을 쓰니까 그러면 키움증권도 한번 같이 모아가 보자. 배당도 나오니까 하고 나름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한 다음에 네이버 카카오도 약간의 그래도 좀 의미 있는 돈을 투여해서 수량을 모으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에 보니까 네이버 카카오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정말 이 등락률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서 모으다 모으다 모으다가 마이너스에 진입을 한 단계가 됐을 때 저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그러고 약간 모으는 거를 멈칫 멈칫 하다가 질질 끌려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10월 언제야? 10월 7일이 금요일이네요. 10월 7일 기준으로 했을 때 수익률이 마이너스 55%. 네이버 카카오 둘 다 무슨 네이버가 훨씬 덜 떨어지다가 갑자기 이번에 뭐 미국의 그 중고마켓 그거 인수하는 바람에 그거 사건으로 인해서 많이 또 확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뭐 수익률이 네이버 카카오 둘이 쌍둥이야. 마이너스 55%. 근데 얘네를 어떻게 해야 될지 대책이 안 서요. 얘네는 배당도 거의 없잖아요. 네이버 카카오는. 그렇다고 손절하기에는 그래도 나름 꽤 큰 금액이고, 그렇다고 물을 타기에는 지금 55%에서 마이너스 55%에서 물을 어떤 식으로 어떤 기간을 잡고 어떻게 타야 될지 전혀 감이 안 와요. 진짜 얘는. 삼성전자는 그래도 뭔가 배당이라도 나오고 그 수량이 깡패다 그거 있잖아요. 진짜 수량을 집중해서 모으다 보니까 배당금도 이제 나올 때마다 이제 꽤 되니까 그걸로 배당 재투자를 해서 또 사고 또 사고 내가 수익이 나오는 대로 사서 만주를 모으면 얘는 뭔가 되겠다, 되게 안심이 되는데 이 네이버 카카오는 따로 어떻게 해야 될지 아예 그냥 거의 방치 수준이에요. 방치 수준. 이거는 화초에 물을 주지도 않고 내다보지도 않으니 이 화초는 말라 죽을 것 같은 그런 <laughs> 생각이 들어요. 이 네이버 카카오 어떻게 할까요? 물을 타긴 타야겠죠. 근데 이 수량이 이 정도에서 한 주, 두 주 산다고 이게 55%가 어떻게 회복될지 여러분 좀 가르쳐 주세요. 네이버 카카오 좀 많이 갖고 계신 분들, 저처럼 50% 넘으신 분들 어떻게 하실 예정이세요? 이거는 정말 뭐 배당도 거의 없잖아요. 얘를 뭐 3년 적금 든다 생각하고 3년 갖고 있어야 되나? 아니면 삼성전자를 사면서 네이버 카카오도 계속 한 주씩 사야 되나? 한 주씩 산다고 그 55%가 어느 정도로 평단이 내려와서 내가 탈출하거나 모아갈 수 있을지 자신이 없네요. 네이버 카카오. 이렇게 빠질 줄은 정말 몰랐어요. 주식 진짜 무섭긴 무서워요. 그쵸? 근데 왜 삼성전자는 별로 안 무서울까? 참 희한해요. 저는 갑자기 이제 오늘 내일부터 또 일을 하잖아요. 일을 하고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오늘 또 3일 또 쉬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쉬는 날 적어요.
정리 같은 걸 하거든요. 그래서 저번 주에 있었던 이제 주식 매매일지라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삼성전자 우선주, 보통주 몇 주 산 거. 그래서 이제 평단가가 좀 달라졌잖아요. 그거 적으면서 네이버 카카오를 이렇게 똑같이 적으면서 마이너스 55%, 마이너스 55% 적으면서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은 삼성전자만 투자하세요? <laughs> 포트폴리오 또 뭐 구성하신 분들은, 나름 공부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카오 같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어떻게 하실 건지 궁금해서 한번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아니면 저 혼자 공개할게요. 공개하기 싫으시면 저는 공개할게요, 여러분. 안녕.